누구나 해병이 될 수 있다면 나는 결코 해병을 택하지 않았을 것이다. 한심이야 조리치야 아이 아이 아이.
사나이 가슴에 듬뿍 품었다. 불사신 그 이름 영원한 해병.
들 군악대와 기수단, 마술단, 풍물반이 참석했습니다. 우리 후배들을
산하를 덮을 때 상륙전 성공했어. 우리는 간다. 무엇이 두려우랴 무적의 사나이 겨레와 함께하는 영원한 해병. 파도를 어깨 위에 둘러매었다. 없는 그 이름 영원한 해병. 포탄과 연막이 바다를 덮을 때 상륙전 성공했어. 우리는 간다. 무엇이 두려우랴.
찬 기념식 선언이었습니다. 계속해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셔서 그 해병대 기수단 국기를 향해 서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께서는 평소와 같이 국기에 대한 예를 표해 주시고요. 해병대 회원은 거수경례로 예를.
친애하는 해병대 경남연합 전우회 회원 및 가족 여러분, 그리고 우리 해병대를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 먼저 위국 헌신의 고귀한 희생과 헌신으로 오늘의 대한민국을 있게 해주신 호국 영령과 선배 해병들께 경의를 표하며 해병대의 발상지인 진해에서 창설 70주년을 기념해 주시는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모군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과 해병대의 명예를 드높여 주신 데 대하여 경의와 찬사를 보내는 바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해병대는 1949년 4월 15일 이곳 진해 덕산 비행장에서 불과 380여 명의 적은 병력과 보잘것없는 장비로 출발하였습니다. 창설 1년 만에 6.25 전쟁을 맞은 해병대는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를 거둠으로써 귀신 잡는 해병, 무적 해병이라는 상승불패의 역사를 창조하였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역사상 전투병력으로는 최초로 베트남전에 파병되어 신화를 남긴 해병이라는 또 하나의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영광의 역사 속에는 선배 해병 여러분들의 피와 땀이 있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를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선배 해병들의 찬란한 전통을 이어받아 국가와 국민이 필요로 할 때 가장 먼저 달려갈 수 있는 준비태세를 갖추겠습니다. 우리 해병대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튼튼한 국방력으로 정부의 정책을 뒷받침할 수 있도록 일전불사의 각오로 최고도의 대비태세를 갖출 것입니다. 특히 국가전략기동부대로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즉각 투입 가능한 신속기동부대 운용 능력을 극대화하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한미해병대 연합작전 수행체계를 더욱 공고히 하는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한편 해병대의 미래를 준비하는 측면에서는 한국형 공지기동부대 기반 구축을 위해 항공전력을 체계적으로 확보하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부응하여 해병대에 최적화된 첨단 전력을 지속적으로 확보해 나가겠습니다. 이 모든 노력들은 우리 현역들의 노력뿐만 아니라 여기에 참가하신 모든 분, 그리고 해병대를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셔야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지금과 같이 모군에 대한 무한한 신뢰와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병대의 발전을 위해 끊임없는 애정과 성원을 보내주시는 해병대 전우회 경상남도 연합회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019년 4월 13일 해병대 사령관 해병중장 이승도 대신 읽었습니다.
열어보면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며 앞으로
격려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 절차에 대해서 다른 바쁜 일정 때문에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70주년 축하드립니다. 저는 여기
오늘 해병대 70주년.
우리들은 태안의 바다의 용사 충무공 순국정신 가슴에 안고 태극기 휘날리며 국토 통일에 힘차게 진군하는 단군의 자손 나아가자 조국으로 푸른 바다로 조국 건설 위하여 대한해병대.
네, 그리고 내빈 여러분과 도연합회 회원님들을 위해서 오찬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황실.
교전 몇 번 했지? 휴전하고도 전방에서 몇 번 싸웠어. 내가 일반 병보다 8개월 더 했으니까 아무병으로 아무병. 우리 동기들이 36개월 했거든. 36개월 했는데 나는 8개월 더 하고 나왔을 때 몇 개월 했노? 44개월 했나? 김포에서 하다가 포항기지 인수해가지고 포항기지 인수팀으로 내려갔거든. 내려가서 거기서 2년 근무하다가 제대했지. 주특기는 통신 암호병. 여기 있다. 식사해야지.
예.